어, 얘네가 일반적인 피쉬렛입니다. 일반적인 피쉬렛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고요. 그리고 개조 피쉬렛은 이렇게 구멍을 뚫은 겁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 갖고 이쪽으로 이제 물이 이제 빠질 수 있게 만든 거죠. 네, 구멍을 잘 뚫었어요. 이게 구멍 뚫는 게 기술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구멍에다가 요거를 꼽아서 이제 배수가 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기역자 꺽쇠를 연결해 갖고 이렇게 내렸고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안에 기포기로 연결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이제 찌꺼기들이 빨려 들어가서 여기 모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여기 밸브를 연결해서 이 밸브만, 이 밸브를 딱 열어주면 이렇게 물이 나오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이 나오면서 찌꺼기가 나오고 있죠. 여기 안에 있는 찌꺼기들이 이 밖으로, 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찌꺼기 빠지는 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물을 빼면서 찌꺼기를 빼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이렇게 제거하니까 이 피쉬렛 안에 있던 똥찌꺼기들은 다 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이런 똥들이 이 피쉬렛으로 모이게 될 겁니다. 한번 설치만 해놓으면은 사이펀도 필요 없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양동이만 있으면 물을 뺄 수 있고, 요거를 뭐 화장실이나 기타 배수구로 연결을 하면은 간단하게 환수도 할 수 있고 똥찌꺼기도 뺄 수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물의 흐름을 맞춰서 이쪽으로 똥을 모이게 하면은 더 확실하게 똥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똥찌꺼기가 많이 남았죠? 이렇게 설치한 지가 얼마 안 돼 갖고 아직 똥이 많이 모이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수류 방향을 이렇게 조정을 해주면은 확실히 똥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샥 모이게 만들 수 있는 피쉬렛이 되겠습니다. 네, 보통은 원래 이렇게, 어, 타공이 안 돼 있어 갖고 타공이 안 돼 있는 피쉬렛인데요. 집똥기가 대부분 이렇게 <clears throat> 이 똥을 모아 갖고 이 집똥기 자체를 꺼내서 똥을 이제 제거해 주는 방식이에요. 하지만 이 개조 피쉬렛은 이 피쉬렛에, 어, 타공을 해갖고 호스와 이런 밸브로 연결해서 간단하게 똥 찌꺼기를 배출시키는 방법이라서 집똥기는 여기 이 안에서 계속 있는 거예요. 어, 그래도 가끔가다 청소를 해주면 더 깨끗하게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집똥기 사용 방법과 개조 피쉬렛 사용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